이 텐션 그대로 가겠습니다.
아, 좋아요. 저 항상 그래요.
네네.
신선해. 칠월 삼일 알에이치 플러스 B형 이엔에프피. 신선하고 착하고 여자친구 없어요. 여자친구 없고 결혼 안 했고 하, 못생겼어요. 오늘 할머니 나왔습니다. 할머니, 돌아가신 할머니. 미혼? 착하다. 평상시처럼. 없는데요. 없어요. 없어요. 갑자기 텐션 높이기. 영탁. 영 <laughs> 너무 그런 영탁. 신선해. 빨간색. 봄. 치즈 음식. 골프. 트롯 챔피언! 많이 했겠지, 근데 이런 거 너무 그렇죠. 무한도전. 호랑수월과. 아침. 비. 낫또. 아, 거짓말하는 사람. 엄마. 대금. 대금 칠 년 되었어요. 휴가. 착해. 사랑비가 내려와. <laughs> 이렇게 하는 거 맞아요? 어, 오, 대학교 갔을 때. 뭐, 신나리자. 술 마시기. <laughs> 맥주 한 잔. 맥주 한 잔. 월세가 너무 비쌉니다. 최근 일주일 한 세 시간? 네 시간? 새로운 사람과 친해지는 법? 먼저 다가간다. 어, 욕지도! 통영 욕지도! 호랑스월가. 남자친구가 있는지 없는지. <laughs> 진짜로. 나보다 키 작은 여자. 서른 중반. 잠시만요. 오, 땀 너무 많이 난다. 아, 이런 식이구나. 이유를 설명 못하니까 굉장히 답답하네요. <laughs>
얼음.
눈 깜빡이는 거. 골프, 친구들 만나서 술 마시기. 바다! 해군 나왔으니까. 추위가 좋아요. 아, 헤이! 찍먹! 찍먹이지. 난 부먹. 아, 이상형이 만약에 여자분이 부, 부먹이면 난 못 만날 수도 있어요. 오, 저 축축한 거 어떻게 먹습니까?
저 부먹인데 남자라 다행이다.
못 만나겠네요. 나태주, 신인선, 휴대폰. 아, 근데 휴대폰 가져가봤자 안 터지잖아. 물건이에요, 음식이에요? 휴대폰, 침대, 칼. 날아다니는 거? 자요. 그냥, 그냥 자요. 대기만성. 물건, 물건이요. 가장 아끼는 거. 팬들이 주신 거?
주식을 해야 되나? <laughs> 천만 원 생기면 통장행, 욕지도 가기. 아, 거기 어머니 고향이라 가지고. 예, 욕지도에 어머니 집이 있는데 거기서 휴가 안 간 지 삼 년 됐습니다. 가고 싶어요. 신선의 역주행. 한마디만 해야 돼요?
두 마디.
아, 두 마디까지 괜찮아요? 두 마디? 지금까지 너무 감사했고 앞으로도 너무 감사하고 싶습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